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은혜 받을 말씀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십칠 절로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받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주 안에서 하나님 쉬게 하시고 또 나를 허락하시다 이 새벽에 하나님 전에 주님을 또 찬양하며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의 떡 생명의 떡 만나를 이 시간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말씀은 예수님이시요, 성령님이시요, 길이요 진리요 은혜요 능력이요 지혜요 하나님 치유요 축복이오니 이 시간도 말씀의 생명의 큰 권세와 능력을 저희들에게 이루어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우리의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여러분 경청하고 또 경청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에 여러분 역사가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내가 들어가다 복을 받고 나가다 복을 받고 소유가 복이 되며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말씀이 증거될 때마다 우리가 소리를 내서 화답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고요. 또 아멘은요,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 마음에 기도의 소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증거될 때마다 여러분 화답하여 아멘을 화답함으로 말씀의 응답을 또 말씀의 역사를 이루는 주인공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 장 부분을 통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십 장의 시작이 드로아 지역에 들어와서 자, 먼저 같은 사람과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드로아 지역에서 다음날 떠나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밤늦게까지, 새벽 늦게까지 복음을 증거하다가 결국은 창문에 걸대한 유두고가 떨어 죽게 되고 <coughs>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 역사를 통해서 그 유두고를 살리게 될 때 그, 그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위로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 위로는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의 목도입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내가 우리가 정말 예수 믿기를 정말로 잘했다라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사랑의 권능의 힘을 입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우리는 좀 우리는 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만은, 자, 지금 지도를 보면은 지금 바울 사도가 드로아 지역에 빌립보에서 지금 보면은 드로아로 들어와 가지고 그 다음에 드로아에서 어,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보통 지금 바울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그냥 바로 그쪽으로 그냥 배 타고 가버리면 훨씬 안전하고 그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섬을, 작은 섬들을 이렇게 거쳐서 가게 되는 걸 본다 이 말입니다. 그 섬을 거쳐서 가는데 특별히 처음으로 들어가는데 아소라는 지역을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레스보스를 지나서 미둘레네, 미둘레네를 지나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가요? 그 다음에 기오, 아소, 미둘레, 그 다음에 기오, 그 다음에 밀레도를 향합니다. 밀레도. 그러니까 밀레도는 사실은 에베소 근처 지역입니다. 에베소 근처 지역. 그래서 에베소에서 상당히 가까워요. 예. 그런데 이 에베소를 들르지 않고 바로 밀레도 쪽으로, 사모스 밀레도 쪽으로 지금 내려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지난 시간에 마지막 절에도 에베소를 지나 그 다음에 배를 타고 오순절 때문에 속히 예루살렘에 가기를 작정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마쳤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바울 사도가 결국은 이렇게 섬을 거쳐가는 것은요, 사소한 지역까지라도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고 싶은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성령의 마음을 입고 바울 사도는 한 영혼이라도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작은 곳까지라도 속속히 그냥 가도 돼요. 사실로 안 들리고 그냥 가도 된다고요. 나중에 가도 되죠. 그런데 바울은요, 그 사소한 섬 지역까지라도 들리면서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곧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그 바울 사도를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바울은 어디 지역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어요? 음, 밀레도 지역에 있어요. 밀레, 어, 밀레도 지역에 지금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십칠 절 말씀. 자, 우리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보는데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그랬습니다. 자, 지금 밀레도에 있어요. 그 지역 에베소 가깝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지금 에베소 쪽에 지금 사람을 보내가지고 장로들을 청하는 거예요. 사실 바울 사도가 직접 가도 돼요. 사실 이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요, 이 사역을 보면 바울 사도는 상당히 에베소 지역에 관심이 많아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런데 지금 바울이 직접 에베소 교회를 가야 되는데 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가고 싶어요. 그런데 가지 않고 거기에는 장로들을 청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으로 빨리 가야 돼요. 거기를 들리면 또 늦어져. 왜? 거기는 사역이 또 항상 또 관심이 많아서 오래 머물거든요. 또 두 번째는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사 절 이에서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읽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 그때 당시에 바울이 있을 때 이 폭동을 일으키고 막 그런 폭동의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왜냐하면 그 우상 섬기는 거 그 문제예요. 그거. 그래서 그들이 폭동을 일으키는 재발의 우려가 있는 거예요. 재발의 우려이기 때문에 바울은 들어가지 않고 지금 누구 자 거기에 있는 장로들을 청해서 오라고, 사람을 보내서 오라고 했다 이 말입니다. 자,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와요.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그랬어요. 그들이 오매 그랬어요. 지금 그들이 사실 바울은 에베소에, 어, 에베소에서 한, 한 삼 년간의 여러모로 열심으로 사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울이 그곳에서 사역을 할 때에 정말 그가 많은 어려움도 당하고요, 핍박도 당하고, 그들이 그 바울의 사역했던 그 모든 것들을 뭐요? 지금 너희가 알고 있는 바다. 지금 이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는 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너희들에게 관심을 가졌고 사랑으로 애정을 가졌는가, 또 그 중에 얼마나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가, 너희들이 아는 바라. 성령의 체험도 너희들이 알고 있는 바가 아니냐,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으로 사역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십구 절 말씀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을 때에 내가 사실 바울 사도가 처음부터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희들 내 말 들어. 그러면요, 사실 그 뒷 배경을 가지고요, 자기를 누가 해할 사람도 없고 그 다음에 뭐 할 사람도 없습니다. 감히. 그런데 그 신분 모든 것을 감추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겸손함으로 그가 감동했어요. 눈물로 감당했습니다. 이 말은요, 그들이 정말로 간절함으로 구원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그와 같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했다, 사역을 감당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간절한 그 열정을 지금 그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이라는 거예요. 안타, 그죠? 절정을 말합니다. 너희를 향한 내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간교로 말미암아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다른 지역에서 복음 방해했던 자들이 또 다시 이 에베소 지역에 오고, 그 다음에 심지어 안디옥 지역에 있던 사람들까지도 쭉 끌어서 거기까지 데려와 가지고요, 복음을 방해하고 얼마나 방해를 많이 했냐 이 말입니다. 핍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기에 굴복하지 않았다. 내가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내가 이 복음을 증거한 것을 너희들이 아는 바 아니냐. 여러분, 어떤 핍박이 오고 여러분 어떤 상황에 우리는 이겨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이십 절입니다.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내, 나 각 집에, 각 공중에서나 그 다음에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그러니까 바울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내가 어떤 것은 내가 굴복하지 않고 내가 복음 사역을 너에게 감당했다, 이렇게 일깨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바울 사도가 정말 이것은 이걸 말하는 게, 내가 그래 너희들을 위해서 그렇게 복음 사역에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눈물로 사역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한 간절한 사랑하심을 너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너희가 좀 알고 있어라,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과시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그랬어요. 결국은 이걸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증, 회개가 뭐예요? 돌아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헬라인들이 너희가 전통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철학적 지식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너희가 이제는 그거 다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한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식적인 신앙적 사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결국은 그것은 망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형식을 중요시하게 하고 여러분 전통을 중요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 지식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그와 같은 신앙은 결국 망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역사 안 하여 성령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이시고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심판주이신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증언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정한 구원의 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내가 너희들에게 전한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게 뭐예요? 결국은요, 하나님이 너희를 향한 사랑, 관심을 너희가 알아라. 이것은 그래 알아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알아요. 하나님 사랑한 사랑이십니다. 이것만 알고 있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너희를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만큼 너희도 신앙의 자세를 바로 가져야 돼. 사랑하는 만큼 너희도 마음 자신, 아, 은혜를 기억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의 깊은 삶을 살아란 말입니다. 그 은혜의 값으로 너희가 이기고, 은혜의 값으로 너희가 복음을 전하고, 은혜의 값을 통해서 너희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을 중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을 신앙으로 든든히 세워주기 위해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지도자를 불러서 그와 같은 사실들을 말하고 있는 거라 이 말입니다. 결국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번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아서 우리가 예배 생활이나 전도 생활이나 삶 속에서 은혜의 삶을 잊어버리지 말으라고요. 이렇게 사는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삶으로 사는 것이다. 내가 내 감사함으로. 오히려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나 같은 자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오로지 나를 때문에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많은 다른 사도들보다 더 열심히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심지어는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이 바울의 신앙의 삶의 고백이 정말 우리 속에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좀 그렇게 되시기를, 또 그렇게 사시기를, 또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산 증거자, 축복의 증거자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또 말씀 부여잡고 기도할 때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에 주의 이름으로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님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와라바스라바스스타라 카바라바스.